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그들 주님의 제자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성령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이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의 삶에 맺혀지는 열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사실은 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열매들 말고도 참 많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세 가지와 한 가지만 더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의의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 안에 있는 의와라고 말씀했습니다. 성령님은 이름 그 자체입니다. 거룩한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죄를 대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타락의 본성에서 우러나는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 살려고 하는 육체의 소욕과 이게 맞서요. 성령은 성령의 소욕을 갖고 있습니다. 성령도 지정의를 갖고 있고 성격이 있으시고 그 강력하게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과 거스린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 둘이 내 안에서 싸워요. 그래서 성령님은 육체의 소욕대로 계속 가려고 하는, 육체의 열매를 맺게 하려고 하는 그런 타락의 본성의 욕구를 막아내고 성령의 소욕, 곧 그분이 원하시는 의롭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셔요. 우리가 성령으로 늘 이렇게 충만해지고 성령과 동행하게 되면 성령의 아름다운 거룩함, 의로움, 정결함 이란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 아, 아, 이게 평강, 첫째로 평강의 열매를 맺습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평강은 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주시려고 말, 말씀하셨던 내면의 참 두려움이나 불안이나 혹은 어떤 근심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한 심령의 충만한 만족의 상태를 가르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성령과 관련되어서 평강이 충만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약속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 가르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그 사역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즉각 바로 이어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세상에 주는 평안 있지요. 재물이 넉넉하기도 하고 건강이 충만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회 여건상 우리를 돕는 인적인 어떤 배경이 또 든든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로 우리에게 든든함을 주고 그래서 평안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주는 것들은 바뀌어지기도 하거든요. 세상에 주는 것들은 영구한 어떤 보장이 없습니다. 달라지기도 하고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주는 평안은 어떤 제한적이고 한시적이고 조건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평강의 왕으로서 이 땅에 보내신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건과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그것을 뛰어넘는 항상 충만한 평강을 우리가 누리도록 도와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려움이 밀어닥치는 상황이고 세상이 요동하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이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성령이 충만해지면 내면이 평안합니다. 염려나 근심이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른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주님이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이 평안이 항상 있어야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 항상 편안하죠. 우리 심령 속에 이런 평안이 가득 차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늘 평안이 이렇게 모든 이들 가운데 충만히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는 희락의 삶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맺어지는 열매이기도 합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어요. 희락 곧 기쁨의 삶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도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도행전 이 장 이후에 이제 성령님이 강림하신 이후에 아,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그린 여러 가지 기록들을 보면 그 중에서 이 성령의 강림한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의 특징은 기뻐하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새술에 취했나 이렇게 그들을 향해서 비아냥거릴 정도로 그들의 얼굴이 환하게 화색, 화, 화색이 돌고 기쁨이 충만하고 완전히 그 여러 가지 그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을 밝게 만들고 그렇게 사람이 달라지고 말았어요. 성령 강림 후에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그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이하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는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뭐 날마다 기쁨이 넘쳤어요. 제 기억이 나는 게 아, 제가 이 복음을 듣고 군대 가기 직전 정도의 시간을 약간 가지고 있어서 그때 아, 기독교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토, 어, 아캠퍼스라는 사람이 쓴 아, 이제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이 있어요. 이 기독교 명저라고 소문이 난 책입니다. 근데 그 책이 어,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려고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하는 일종의 수도사거든요, 그분이. 아, 수도사로서 자기 자신과 싸워서 이렇게 극복하게 하시고 자아를 부인해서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예수님 닮은 모습을 드러내는 삶을 가르쳐주는 그런 이제 수양적인 그런 책인데, 아, 제가 이제 그때는 성령이 충만하고 날마다 기뻐하는 삶을 살았어요. 아, 그래서 그 책을 내내 읽는 내내 어, 오히려 뭐 불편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에게 기뻐하지 말고 어른처럼 행동하라고 하면 어린아이가 그거 참아요? 못 참아요? 조용히 해, 웃지 마! 한다고 해서 여러분 애들이 안 웃습니까? 그런 말 들으면 키득키득키득 하면서 참느라고 애쓰다가 또 웃음이 터져버리잖아요. 아이들이 하도 기뻐하면 늘 막 웃음기 있는 아이에게 웃지 말라고 하는 것처럼 아주 힘든 일이었겠죠. 웃지 말라고 하는 그 말을 듣는 상황 자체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또 그것도 웃기고 그 웃잖아요.
아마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늘 기쁨이 충만하니까 아, 이렇게 그 책을 읽으니까 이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명저라고는 하는데 저한테는 안 맞아요. 그래서 그때 러시아의 분이 어떤 우연히 또 어떤 도서관에서 책을 봤던 게 러시아 정교회 쪽에서 활동했던 지도자가 썼던 것인지 어떤 책을 그때 봤는데 아, 그 책은 참 좋더라고요. 제 마음과 맞았어요. 기뻐하고 희락이 넘치는 삶. 이런 삶이 이 하나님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면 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할 틈도 없습니다. 기쁨이 넘치니까 행복하고 즐겁고 이게 사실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었어요. 자기 자신을 쳐서 십자가를 막 바라보고 뭐 그럴 새도 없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안에 깊은 타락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물론 자기를 쳐서 십자가를 붙들고 자기의 본성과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필요 않다는 게 아닌데 성령 충만해지면 가장 첫 번째 나타나는 한 현상이 하여튼 뭐 새술에 취한 즉 기쁨이 넘치고 구원의 감격이 늘 내 안에 넘치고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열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가 가장 큰 자다. 이렇게 하시면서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천진성, 이 기뻐하고 희락하는 모습, 이런 모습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게 그런 모습을 이 땅에서 사셨고 또 그렇게 또 제자들에게 살도록 해 주셨습니다. 성령님이 이제 그와 같은 일을 우리 안에서 하신다라고 보면 됩니다. 성령 충만해지면 늘 얼굴에 기쁨이 있고 찬송에 늘 흥얼거리고 이렇게 환경과 여건이 상관없이 기뻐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나 성령이 역사가 사라지고 내 안에 자아가 가득 차게 되면 기쁨이 고갈되고 기쁨이 싹 사라지고 죄가 들어오면 뭐 기쁨이 싹 죽어버리지. 무슨 뭐 제초제 맞은 풀처럼 그냥 기쁨이 싹 사라지는 거죠. 우리 성령이 주시는 것, 이것들은 우리 안에서 모든 환경과 여건을 초월해서 기뻐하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이 우리 안에 있어서 모든 이들에게 기쁨을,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성령이 주시는 열매를 생각해 보면 자족과 감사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자족하는 삶, 욕심이 없는 삶이죠. 만족하는 삶이죠.
아, 상황이 어렵고 앞길이 정해진 것도 없고 한치 앞도 보이지 않고 손에는 가진 것이 없고 넉넉한 것이 없는 살림살이일지라도 성령 충만해지면 언제나 가정에서 천국 같은 어떤 부요함을 누리고 살지. 집에서도 나가서도 마찬가지고 뭐 사람이 뭐 보장된 게 없어요. 뭐 계약직이고 뭐 여러 가지 직장도 미래도 아직 뭐 자, 뭔가 딱 정해진 것도 없고 그럴지라도 기쁨이 충만하고 어, 그리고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고 모든 사람들한테 감사합니다 하고는 기뻐하면서 되려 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죠. 성령 충만해지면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그 세상에서 뒤처진 자요 보장 안 된 사람인지라도 그 사람이 오히려 더 모든 사람들을 주도하지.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 폭풍을 만나서 죄수가 되어가지고 이제 로마로 여행 중인데 폭풍이 되어서 다들 난립니다. 사실은 뭐 죄수는 이 로마 군병들이 바다에 던져서 죽이려고 할 정도로 저 사람들 지금 배에서 저 배가 깨지니까 저 섬으로 가기 전에 도망갈 수 있으니까 죽입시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죄수들이 한 그 운명이 너무나 보장이 안 된 삶인데도 불구하고 유라굴로 폭풍 가운데 다들 사람들은 죽겠다고 난리고 어, 이 그냥 예, 풀 죽어 있고 밥을 먹지도 않고 근심이 가득 찬데 바울 이분만이 가장 얼굴이 빛나고 두려움이 없고 담대해요. 여러분, 내가 보아하니 여러분들이 내 말을 듣고 이 배가 출항하지 않았으면 참 좋을 뻔하였습니다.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기를 바울아, 내가 이 배와 이 내 배에 있는 모든 사람을 네 손에 맡겼다 하셨으니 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배만 손해가 있을 뿐이지 여러분의 생명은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 내일 이 배가 한 섬에 걸릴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소망을 주면서 막 밥을 막 떡, 빵이죠. 빵들 다 나눠주고 축복해주고 나눠주고 그래. 죄수예요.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인데 그 배의 최고의 책임자였던 백부장이나 선장보다도 훨씬 더 주도적이고 능동적이고 그리고 어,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그 죄수가 그 선장의 그 배의 주인이 되고 선장이 되고 참된 자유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족하고 감사하는 이런 열매를 맺게 되는 것, 이게 성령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월이 갈수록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힘으로 안 돼요. 막 물질을 막 얻어야만이 내가 안정이 되고, 또 어떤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내 곁에 막 이렇게 철옹성처럼 나를 지켜줘야 안심이 되고 걱정이 안 되고, 이게 아니라 성령만 님만 계시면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고 늘 감사가 넘치고 상황을 뛰어넘어 상황으로부터 자유로워서 늘 만족하는 삶을 살게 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아무것, 너희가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너희가 아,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으면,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으면 족한 줄로 알라 그랬어요. 우리 아, 주의 성령님만 내 안에 계시면 평안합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만족합니다. 예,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모든 걸 갖고 있어도 예, 두려워하고 염려가 되거든요. 예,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이 성령을 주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성령을 주셔서 우리 속에 주셨어요. 그러니까 성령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를 인정하고 의지하고 그분을 늘 부르십시오. 그와 교제하십시오. 그러면 의로움, 평안함, 기쁨, 자족과 만족과 감사, 이런 열매가 우리 안에 늘, 우리 곁에 늘 넘쳐나서 우리를 통해서 작은 천국들을 다른 사람들까지도 다 맛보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